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마루판 김서방입니다. 오늘 영상은 저희가 동화자연마루 나투스진 시리즈 중에 텍스처라는 제품이 출시가 되었습니다. 오늘 텍스처 제품 중에 소울시에나라는 제품을 할 거고요. 오늘 촬영한 현장은 부산 해운대에 위치한 대우마리나 아파트입니다. 여기는 사실 한 90년대 한 중반경에 제가 알기로 입주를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25년 정도 지났을 겁니다. 아마 아파트는 조금 노후되긴 했지만 부산에서는 대우마리나 하면은 사실 이 집값이 너무 올라서 유명한 아파트입니다. 뭐 재개발, 뭐 재건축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뭐 아직까지 시행 단계는 아니고요. 그래서 대우마리나에 대해서 관심도 많으실 거고 영상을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시공을 하고 있는 층수로 왔고요. 지금 저희 그 전문 시공팀장님들이 작업이 분주합니다. 그 고무망치가 쿵쿵 울린 소리가 들리실 텐데요. 뭐 저 개인적으로 이렇게 현장을 오면 늘 새로운 자재가 이렇게 또 제가 가보지 않은 아파트에 이렇게 시공된 현장에 보는 거에 대해서 조금 설레면서 기대도 되는데요. 제 옆에 있는 자재가 오늘 시공되고 있는 자재입니다. 동화자연마루 신제품 텍스처고요. 소울시에나라는 제품입니다. 광폭은 아니지만 표면에 동조엠보 깊은 텍스처로 강조한 제품이기 때문에 들어가셔가지고 제품을 상세히 보여주면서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시공하고 있는 현장으로 들어왔습니다. 이쪽을 보시면 오늘 시공되는 자재인데요. 원장을 이렇게 지금 단수를 쳐서 계단 모양으로 만들었습니다. 어느 정도 이 동조엠보가 텍스처가 느껴지실까요? 제가 손톱을 한번 긁어 볼게요. 아, 소리는 나지 않는데요. 아, 충분히 영상에서 이 텍스처 결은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가까운 한 장을 한번 잡아볼까요? 이렇게 한번 보시면 일반 제품들은 완전 밋밋한 경면은 아니고요. 어느 정도의 엠보감 들어가 있는데 텍스처의 제품은 이 결에 따라서 엠보가 들어가 있다는 거죠. 그래서 보행을 하실 때 원목 마루만큼만의 깊이감을 구현했다고 볼 수 있는데 사실 저의 개인적인 주관으로는 <laughs> 원목 마루하고는 조금 이질감은 있습니다. 다르다고 보여지고요. 일반 강마루에서 이렇게 구현했다는 것은 참 이쁠 것 같아요. 이쪽으로 보시면 이 마린시티의 어떤 view가 나옵니다. 저쪽으로는 마린시티, 뭐 유명한 부산의 상징성 있는 아파트네요. 제니스가 환하게 보입니다. 이 집은 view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대우마리나를 넘어서 제니스, 아이파크 이렇게 보이는데요. 오늘 작업하시는 팀장님들 어떤 뭐 view를 보면서 또 재미를 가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 햇빛이 참 채광이 너무 잘 들어옵니다. 지금 거실은 이미 작업이 완료가 되었고요. 주방도 완료되었고 약 한 방 한 2개와 3개 정도를 남겨두고 있습니다.
네, 이 공간은 이제 마루를 작업할 예정인데요. 이쪽에는 지금 제가 볼 때 가구가 들어가는 자리입니다. 보통 가구가 들어갈 때는 뭐 요 정도의 문짝이 이제 달리게 되고 안에 몸통이 있는데 지금 업체의 요청은 바닥 방을 따라서 가구장 밑에까지 지금 마루를 넣어달라는 요청인데, 사실 이 연결되는 부분이 단차가 조금 집니다. 그래서 저희가 그라인더라는 공구로 조금 갈아내서 평탄하게 작업을 하는 밑작업을 잡아두었습니다. 그리고 기존 철거가 잘 되어 있었고요. 조금 미비했던 부분은 시멘트 똥 같은 어떤 잔여물질이 있는 거는 저희가 추가적으로 갈아내서 평탄 작업을 하였습니다. 입구방입니다. 시공이 완료된 바닥인데요. 영상에 이 텍스처 결이 얼마만큼 담길지 모르겠습니다. 다만 이렇게 한눈에 봤을 때 광폭 마루보다는 확연히 사이즈가 좀 작다라는 느낌은 받으실 거예요. 근데 이 제품의 어떤 그 제품의 어떤 특징은 크기에서 주는 것보다는 제품 표면에 텍스처라는 그런 동조엠보가 포인트거든요. 아울러 제가 생각할 때는 다음 동화마루 제품이 저는 생각할 때 이 기존 텍스처 제품에다가 광폭을 가미하면 어떨까? 그러면 지금 트렌드인 광폭과 텍스처의 만남으로 제품이 좀 더 사이즈가 커진다면 제가 생각할 때 판매율에 좀 더 긍정적으로 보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지금 보시면 텍스처 표면에 제가 지금 손을 올리고 손톱으로 긁는 소리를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. 이게 그만큼 텍스처 동조엠보가 있기 때문에 손톱으로 긁었을 때 소리가 나게 된다는 거죠. 만약 표면이 맨들맨들하다면 이렇게 손톱이 긁히는 소리가 나지는 않을 것입니다. 이런 어떤 잔잔한 깊이감이 어떤 텍스처의 구성을 이루는 제품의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래 지금 보면은 나무 결 이런 방향대로 동조 엠보를 다 깊이감을 주었습니다. 그래서 강마루에서 과거에 구현했던 어떤 표면을 텍스처 제품에서는 확연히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현장은 꼭 저희가 엔딩 완료된 사진을 꼭 그 영상과 함께 첨부를 해서 before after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